안녕하십니까. 케이피와이 뉴스의 앵커 김선주입니다. 제가 오늘 탐방해볼 곳은 벌교 역사가 담긴 곳을 탐방해볼 건데요. 박혜성 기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박혜성 기자입니다. 제가 오늘 가볼 곳은 벌교의 역사가 담긴 홍교다리와 채동선 음악당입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자, 홍교다리에 이제 거의 가까워졌네요.
어.
저기 있는 저 다리가 홍교다리입니다. 여기서 봐도 풍경이 정말 아름답네요. 조금 더 걸어가 볼... 이제 홍교다리에 도착했네요. 여기 안내문이 써져 있는데 한번 보시죠. 자, 보다시피 이 다, 홍교다리는 두 다리로 나눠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다리는 옛날부터 현재까지 보존돼 있고, 저기 보이는 저 다리는 현재 재건설되어 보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어, 저기 마침 홍교다리를 보고 있는 관광객이 있네요. 제가 가서 한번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와이피 뉴스의 박혜성 기자입니다. 실례되지만 혹시 어디서 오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는 서울에서 왔어요.
그럼 혹시 홍교다리에 대한 역사를 아시나요?
저희는 서울에서 왔어요.
아니요. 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벌교 사람들이 홍교다리에 대한 역사를 모릅니다. 이 홍교다리에 온 많은 벌교 시민 사람들이 홍교다리의 역사에 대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채동선 음악당에도 전시관이 있다는 것을요. 채동선 음악당 전시관 현장에 있는 박혜성 기자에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박혜성 기자.
자, 이제 소개할 곳은 채동선 음악당입니다. 자, 여기는 채동선 박물관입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라남도 보성군 벌교 갯벌과 꼬마 보일만한 이곳에 채종
그리고 여, 이것은 채동선 음악가님이 유학 시절 쓰시던 가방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에 계단이지만 천구백삼십칠 년 년 천구백팔 음악에서 아래는 나아가고.
여기에는 최동선 음악가님이 쓰신 바이올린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을 보시면 최동선 음악가님의 동상이 있습니다. 케이와이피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즐겁게 보셨습니까? 지금까지 케이피아이 뉴스의 앵커 김선주였습니다.